그렇게 이렇게 이제 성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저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 역장이라고 그럽니다. 역장이라는 거는 우리가 손 아랫사람, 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는데 아버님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어떻습니까? 통상 저희가 할아버지 할머니 밑으로 조상을 모셔야 된다고 통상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역장이라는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 밑에 할, 알아, 아버지 어머님이 할아버지 할머니 위쪽으로 가서 묘를 쓰는 거를 제가 역장이라 그럽니다. 이렇게 역장을 했을 경우에 집안이 안 좋아진다 이런 말을 듣고 저희가 조상분을 능선상에 모시지 않고 중턱에다 모시고 나서 차근차근 묘를 쓰다 보니까 자손들은 어떻습니까? 점점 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어떤 물꼬랑창이나 어떤 능선에 끝나는 부분에다 조상을 모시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더 안 좋은 현상이 생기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이 우리 선산 안에 좋은 자리가 있다면 역장, 반대로 조상 위에다가 조상을 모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장이라는 거는 묘에 미치는 영향은 우리가 잘 쓰게 되면 아무 해도 없지만은 잘못 쓰게 되면 어떤 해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어떤 역장에 해가 생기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요, 조상분을 이렇게 모시고 나서 뒤에 보면 이걸 월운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반달 모양으로 된 어떤 월운을 만듭니다. 이 월운을 만들다 보면 우리가 기존의 조상들이 이렇게 모셔져 있었는데 밑에 있는 제 할아버지, 제가 저희 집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뭐 증조부님, 고조부님들이 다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아버님이 만약에 돌아가셨다고 해가지고 조상을 모시게 됐는데 우리가 아, 할아버지, 할머니 밑으로 아버님을 모시려고 하니까 그 자리가 안 좋은 자리입니다. 왜? 산에 능선에가 좋은 자리가 있는데 점점 밑으로 내려오다 보면 점점 물가에 가까이 되고 수맥도 많이 있겠죠. 그랬을 경우에 이 분을 할아버지나 할머니 위쪽에다가 아버님을 모신다고 했을 경우에 우리가 좋은 방법으로 모시게 되면 피해가 없는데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얼음을 만든다거나 이런 기타 장비를 동원해 가지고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할아버지나 할머니 자리가 기가, 통, 기가 다니는 통로가 있겠죠. 그러겠죠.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떤 좋은 자리다 하면 기가 다니는 통로가 있는데 그 통로를 제가 묘를 쓴다 해가지고 포크레인을 가지고 와가지고 흙을 푸다 쓰다 보면 우리가 그 기가 다니는 통로를 모르고 포크레인으로 건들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 맥이 끊기게 되고 그 끊기다 보면 그에게 조상을 위에다 거꾸로 썼을 경우에 자손들이 어떤 안 좋은 영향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역장을 하면 집안에 안 좋다, 하면 안 된다, 그런 말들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묘를 쓰실 때는 제가 포크레인으로 흙을 팔 때는 어디를 파야 되는지 그런 것까지도 저희가 잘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다가 묘를 쓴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리에다가 묘를 쓴다고 했을 때 우리가 봉을 만들죠. 통상 어르신들이 땅을 파봤을 때 이 땅에 명당이라는 거는 밝은 흙이 나와야 되는데 땅을 팠을 때 안에 있는 흙이 좋은 흙이 나오냐 나쁜 흙이 나오냐 이런 거는 많이 신경 쓰지 않고 조상을 좋은 곳에 모시고 나, 그 조상을 그 자리에다 모시고 나서 통상 봉을 예쁘게 쓰려고 그럽니다. 봉이라는 거를 원형으로 만들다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안 좋은 자갈이나 이런 돌로는 예쁘게 안 만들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좋은 흙으로, 좋은 흙으로 봉을 만들겠죠. 좋은 흙으로 봉을 만들다 보면 이 포크레인 기사는 하도 그 산일을 많이 해보다 보면 그 주변에가 좋은 흙이 어디가 나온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그 포크레인 가가지고 좋은 자리가 흙이 나오는 자리를 파가지고 봉을 만듭니다. 이 말을 다, 다시 생각해 보면 이 포크레인이 좋은 흙이 나온다고 판 자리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자리입니다. 좋은 자리에 있는 흙을 다 파가지고 그 자리로 봉을 만들고 방금과 같이 뒤에 있는 반달 모양의 월원을 만드는 겁니다. 좋은 흙들로 좋은 흙이나 좋은 자리에서 흙을 파가지고 봉이나 뒤 흙을 만들고 그 빈 공간은 어떻습니까? 쓰레기나 뭐 주변에 있는 나무 부분을 모아가지고 묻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주객이 전도된 겁니다. 돌아가신 분이 좋은 자리에 묻히고 봉의 흙은 방금같이 평장을 하거나 동그랗게 만든가 이런 거는 신경 쓰지 않고 돌아가신 분이 가장 좋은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데 조사, 조상님들은 돌아가신 조상님들은 아무 자리에다 하고 봉을 쓸 때 좋은 흙을 가지고 쓰다 보니까 그런 안 좋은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랬을 경우에 가장 좋은 방법은 묘를 쓰는 봉의 흙은 다른 데서 흙을 가져와 가지고 그 자리에다가 봉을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 같고요. 혹시라도 그 주변에서 흙을 파겠어, 흙을 파서 쓴다 그랬을 경우에는 지금 사진으로 보신다 그러면 묘가 있으면 묘 앞에 있는 자리에 흙을 파서 쓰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묘 앞에 있는 흙이라는 거는 저희가 기가 뭉쳐있는 자리가 명당에서는 묘 앞에 있는 자, 자리를 보면 기가 못 빠져나가게 어떤 단단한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통상 단단한 흙이나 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묘를 쓰고 묘 바로 앞에 있는 흙을 다 파버리게 되면 기가 다 빠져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묘 써 있는 자리에 뒷부분을 저희가 파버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기가 들어오고 있는 부분을 파버리게 되면 그 자리는 무용지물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과 뒷부분에서 흙을 파면 안 되는 거고, 묘를 쓴 부분에서 가장 멀리 있는 부분에서 흙을 파고 써야 되는 거고, 혹시라도 쓰게 된다면 제가 득수, 물이 최초로 시작하는 부분, 그 부분에서 저희가 흙을 퍼가지고 그 묘를 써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묘를 썼을 때 어떤 기가 오고 있는 통로를 조심하게 된다 그러면 묘를 썼을 때 역장을 해도 아무 하등의 이유가 그 안 좋은 일은 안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역장이라는 거를 무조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역장을 하신다 그랬을 때는 어떤 조상이 가고 있는 그 맥에 그 맥을 건드리지 않고 조심히만 쓰면 아무 해가 없다는 거고, 제가 경기도에 가보면 동네 그 정씨가 있는데 그분들은 조상분을 모시고 차근차근 위로 조상을 모셨습니다. 왜 이렇게 모셨냐고 물어보니까 공동묘지에 가보면 뭐 이백 년, 삼백 년 된 할아버지 바로 뒤에도 젊은 사람이 들어가고 젊은 처자도 들어가고 밑으로 들어가고 막 그러죠. 그럴 때는 아무렇지도 않고 우리 조상 있을 경우만 위로 못 들어간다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 우리 집안은 이 할아버지가 아, 아들, 손자들을 이렇게 목마를 태운다고 생각하고 조상을 차근차근히 위로 썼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이 역장이라는 거는 무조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역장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 어떤 산에, 산을 파괴하지 않고 어떤 맥이 가는 데를 보호하는 하게 되면 역장, 역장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날장, 생송장, 우리가 날장이라는 거는 생송장을 기존에 성, 기, 기존에 있는 선산에다 모시게 되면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또 이런 속설이 있습니다. 이거는 방금 전에 말한 거하고 비슷한 이론입니다. 기존에 있는 선산에 날장이 들어가면서, 날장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포크레인이 가다 보면, 포크레인 가면, 포크레인은 거는 순식간에 땅을 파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온 맥을 상처낼 수도 있고, 포크레인이 지나다니면 어떻습니까? 땅이 지축이 흔들리게 돼 있죠. 그러다 보면 혹시 조상의 유골 안에, 관 안에가 뭐 동물들이 있거나 했는데 지축이 흔들리다 보면 안에 있는 동물들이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이 움직임으로써 어떤 조상의 유골을 손상을 가할 수도 있고 안 좋은 영향을 줌으로써 이렇게 날 송장이 기존의 성산에, 선산에 들어가면서 어떤 집안에 안 좋은 일이 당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날 송, 송장이 성, 선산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 좋은 현상들이 생긴다. 이런 말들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말로는 기존에 있는 조상들이 계신데 젊은 사람이 육탈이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선산에 들어와가지고 어, 우리 말하면, 흔히 말하면 안 좋은 냄새를 풍긴다고 그래가지고 다른 곳에서 한 십 년 정도 계시다가 육탈이 되면 선산으로 들어와라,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가 이제 조상을 모실 때 방금같이 십 년 정도 지나면 탈관이라고 합니다. 관을 벗어드리고 한번 공기를 쐬줘야 된다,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묘라는 거는 한번 조상을 묘, 모셔가지고 제가 이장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묘를 써가지고 그 묘를 써가지고 자손분들이 어떤 안 좋은 영향이나 해가 없다 그러면 그대로 놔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안 좋은 자리다 그러면 우리가 이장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그 자리가 명당이나 좋은 자리 같으면 살아있는 육체가 그대로 좋은 자리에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우리가 무조건 육탈을 시키, 시켜가지고 옮겨줘야 됐다는 그런 생각은 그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장이, 생송장이 기존의 선상에 들어갈 때도 어떤 들어오는 맥이나 주변을 해치지 않, 않으면 않고 그 조상을 모시게 된다 그러면 이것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